자, 그래서 그 재물의 인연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뭡니까? 명예와 자식, 관이죠, 그죠? 명예와 자식의 인연. 그 다음 세 번째가 직업론이죠, 직업론. 에, 직업이 관인, 관인 구조냐, 식신생재 구조냐라고 하는 것이고. 자, 여자의 경우에는 조금 이제 좀 복잡합니다. 그 밑에 보면 글자가 좀 이상한 글자가 들어가 있죠, 그죠? 예, 조금 눈에 거슬리기도 하고. <laughs> 예, 근데 나, 남편의 덕을 입는, 기본적으로 관성을 짝으로 삼는데, 삼는데 뭐냐면, 그 관성의 덕을 이루는 형태가 다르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남편, 남자, 그 다음에 막 애정복이다 이렇게 칩시다. 예, 애정복이 어떤 형태로 짜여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 똑같이 관성이 드러나 있어도, 관성이 드러나 있어도 살아가는 양, 양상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. 살아가는 양상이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뭐냐면은, 식신과 재성이다 이거죠. 자식과 재물의 인연 근거. 그래서 마찬가지로 재관인데, 결국은 여자는 뭐냐, 예, 관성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자기 삶의 양식이 크게 제한받는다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자식과 재물의 인연에서 결국 그 사람의 삶의 환경이 크게 제한받는다. 예, 일반적인 그 금전활동이나 사회활동의 뭐 양상이라는 거죠. 이거 보면 다 거예요. 팔자에 더 볼 게 뭐 궁금할 게 뭐 있는데요. 선생님, 저는 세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. 뭐요? 우리 서방 잘 될지, 우리 아버지 평생 먹고 말지. 세 가지만 대답해 주이소. 이라는 거예요. 그게 뭐냐? 전부 다 봐달라는 이야기잖아요. 그러니까 속세에서 적어도 어, 삶의 수단, 또 기본적인 환경에서 결국 전부 다 이 여기에 다 걸려 있다는 거죠. 예.